예, 오늘 또 아버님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에 오신 또 집사님들, 또 지난주에 등록하시고 또 교회에 오신 집사님들, 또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하셔서 오신 모든 성도님들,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교회에 올 수 없지만 또 유튜브로 참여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주님의 또 평안과 또 축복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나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코로나 팬데믹으로 교회를 자유롭게 나올 수 없게 되자 많은 분들이 신앙이 예전만 못하다 하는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신앙이 시들해지는 이유야 만 가지 이유, 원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과정에 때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직접 볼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이라도 직접 들을 수만 있다면 지금보다 내 신앙이 훨씬 좋아졌을 텐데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하는 요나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예언자였습니다. 예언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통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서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시들해졌습니다. 왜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께 크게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요나의 입장에서는 선이라고 믿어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대 입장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요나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 때의 예언자였습니다. 여기 중간 좀 밑에 보시면 이스라엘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밑에 유다, 애굽이 있는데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진 그런 시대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더 북쪽 또 동쪽편으로 가면 앗수르라는 그런 나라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이 앗수르가 점점 세력을 확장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저희들이 세계사 시간에는 아시리아 제국이다 이렇게 배웠던 그 나라가 바로 앗수르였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로 빗대어 보면 이 당시가 마치 서구 열강들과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의 주권을 막 침탈해 오던 그런 개화기쯤으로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조선에서도 동학운동 등 외세의 침탈에 반대하는 민족운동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강력하게 이스라엘을 위협해오는 이 앗수르 앞에서 이스라엘도 민족운동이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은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는 그 선민사상이 점차 확대되었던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어느 날 요나에게 앗수르의 큰 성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경고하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고 있었던 예언자였기 때문에 이 명령이 정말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시겠다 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오히려 회개할 기회를 준다 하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요나 입장에서는 니느웨가 심판받아야 자신의 민족이 생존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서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던 땅끝 도시 다시스로 도망하기 위해서 배를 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바다에서 풍랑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요나를 물에 빠뜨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집어삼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게 되는데요. 이때 일회성이지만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살려주셨고 다시 말씀하시기를 또 한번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하는 수 없이 요나는 니느웨에 가게 되고 심판을 경고합니다. 그런데 그의 불길한 예상대로 니느웨가 회개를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화를 면하게 됩니다. 요나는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아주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접하면서 요나의 심정이 잘 이해가 되었습니다. 약소국이 초강대국과 전쟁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공포겠습니까? 전쟁은 스포츠나 온라인 게임과는 다릅니다. 스포츠에서는 방어만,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가끔이지만 공격도 하게 되죠. 온라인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초강대국과의 전쟁은 일방적으로 당하는 그런 전투입니다. 전투가 벌어지는 곳 우크라이나 영토뿐이고요. 그래서 쑥대밭이 되는 곳도 우크라이나 도시뿐입니다. 약탈과 학살, 성폭력과 납치에 대한 보도들을 저희들이 접합니다.
지금 휴전 협상도 지지부진하지만 만약에 휴전이 된다고 해서 러시아가 그래 우크라이나에게 지금까지 우리가 너희들 쑥대밭 만들었으니까 이 도시를 복구할 수 있는 피해 보상 다 해줄게, 이렇게 절대 휴전 협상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나마 지금은 국제사회가 미디어를 통해서 러시아의 이 반인륜적인 행위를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눈치를 보고 있지만, 그런데 요나 당시의 시대는 전혀 그렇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강대국이 침략전쟁을 일으키면 그 침략을 당한 사람들을 몰살시키거나 아주 포로로 끌려가는 것, 그것이 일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고대 사회에서는 더욱더 살육을 아주 잔인하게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직 전쟁을 하지 않은 주변 국가들이 소식을 듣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치욕스럽게 살육을 당한다. 그러니까 강대국이 전쟁을 하러 올 때는 우리가 맞서지 말고 미리 항복하는 게 낫다. 이것은 고도의 어떤 전투에 대한 심리적인 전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앗수르가 점점 강성해지면서 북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리는 이 시대에 민족주의야말로 아주 독보적인 선이고 시대 정신이라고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요나에게 니느웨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민족을 배신하는 행위였습니다. 요나는 어쩔 수 없이 니느웨에 갔지만 니느웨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실망하고 크게 화가 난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은 요나서의 마지막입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신 이유가 나오는데요. 민족주의 시대 정신을 가진 요나와는 다른 하나님의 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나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그런 말씀이죠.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쉬운 성경에는 옳고 그름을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그마치 12만여 명이나 된다. 그리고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도 사랑하시지만 이방인이 니느웨 사람들도 아끼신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한 신문사의 4월 보도에 의하면 러시아인 68%가 이번 전쟁을 지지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러시아가 언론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공영방송들이 다른 방송을 하지 않고 전쟁을 왜 해야 되는지, 전쟁의 정당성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알리기 때문에 내부 사람인 러시아인들 입장에서는 객관적인 정보를 판단할 수 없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니느웨도 마찬가지 상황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옳고 그름을 잘 가릴 줄 모르는, 그저 자국이 승승장구를 하고 전리품이 있으니까 거기에 열광하는 사람들을 그냥 전쟁을 일으키는, 살육하는 그런 전쟁 범죄자와 똑같이 취급해서 그들을 한꺼번에 심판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인간뿐만 아니라 가축의 생명도 아끼시는 분이셨습니다. 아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이 더 눈에 잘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가축은 반려동물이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소나 이런 가축의 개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동물을 사랑하시는, 아끼는 그런 말씀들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럼 하나님이 민족주의를 싫어하시는 걸까? 민족주의 자체를 나쁘게 보신다는 걸까? 하는 오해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족제도를 친히 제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조상에 대한 효를 거듭 강조하시는 분이십니다. 대가족제도의 확장이 부족이고 민족 아니겠습니까? 또 성경에 나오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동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는 것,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배타적인, 남을 배척하는 민족주의는 하나님의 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배타적 민족주의라는 말 잘 안 쓰고요, 애국주의라는 말을 많이 쓰고요. 또 젊은이들 가운데는 국가랑 히로뽕을 합쳐서 국뽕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있는 중국 같은 나라가 이제 애국주의 붐이 일어나는데요. 우리는 이제 주변국이기 때문에 그 애국주의에 대해서 우려를 하게 되죠. 그런데 중국을 우려하는 만큼 우리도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들에 대해서 그들의 인종이나 국적이나 심지어 종교를 초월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로 그들을 대해야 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오늘 말씀은 단순히 배타적 민족주의에 대한 경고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선이라고 믿고 있는 가치, 그 가치가 하나님의 뜻과 대치될 때, 서로 맞서서 지지 않고 버틸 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부정하는 모든 생각과 행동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관점에서 보면 이 민족주의와 정반대에 있는 휴머니즘에 대해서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종이나 국가나 종교 등을 초월해서 인간의 존엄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주장하는 이 휴머니즘의 안경으로 성경을 볼 때도 하나님의 행위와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시켜라, 그들을 다 쫓아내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거룩이라는 관점에서 이해하는데 휴머니즘의 입장에서만 바라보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또 휴머니즘 자체가 나쁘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존귀하게 창조하셨고 예수님은 인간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셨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의 초점은 거룩이 상실된 휴머니즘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과 시대 정신 사이에서 갈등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하는 것을 택했습니다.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곳은 북이스라엘 산지입니다. 여기 지도상에는 북이스라엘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예루살렘 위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가라고 한 것은 동쪽 니느웨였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어디로 갔습니까? 정반대인 서쪽 항구 도시 욥바로 갔습니다. 그리고 욥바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땅끝이라고 생각하는 지중해 저 끝에 있는 다시스로 가려고 배를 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그 뜻 앞에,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해서 가기보다는 오히려 정반대로 가능하면 가장 멀리 도망갈 수 있는 곳까지 가려고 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1장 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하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요나서는 이렇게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영적 침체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기 위해서 내려간다라는 표현들을 반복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내려간다라는 표현보다 오히려 가라앉는다라는 표현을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던 이 북이스라엘 산지는 해발 800, 900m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더운 나라였기 때문에 시원한 곳에 도시가 있었고, 또 밤과 낮의 기온차가 심해서 이슬이 많이 나는, 그래야 식물이 자랄 수 있는, 비가 많이 내려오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루살렘을 비롯한 대부분의 도시가 그 당시에 해발 800m, 900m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항구 도시 해발 0m에 가까운 욥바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의 신앙이 가라앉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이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되는데요. 배에서도 그냥 가만히 있었느냐, 그것이 아니라 배 밑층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하나님께 들키지 않으려고 그의 신앙이 또 한 번 가라앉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다 폭풍을 일으키셨죠. 이 바다 폭풍을 막기 위해서 요나가 바다로 던져지게 됩니다. 물에 가라앉게 되겠죠. 또 한 번 요나의 신앙이 가라앉습니다. 그 물에 빠진 요나를 큰 물고기가 삼키게 되는데요. 이 물고기가 어디로 갔을까요? 그 물고기가 삼킨 후에 다시 한번 바다로 내려가겠죠. 요나의 신앙이 다시 한번 더 깊은 바다로 가라앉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선을 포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때 영적 침체가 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결국 회복되었다는 결말 없이 이 요나서는 끝이 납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치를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반증하는 그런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부터 과학기술의 발달 등으로 세계는 점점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계속된 코로나 변이 발생, 기후위기, 전쟁과 난민 등으로 미래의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딘가 소속되기를 원합니다. 안정감을 찾기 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의 불확실성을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질서와 이익을 그 소속감 가운데서 지키기 원하죠. 그래서 입장이 같은 사람들과 생각을 공유하고 내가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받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집단이 형성되고 때로는 다른 집단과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신앙을 가진 기독인들도 예외는 아니죠. 집단에 소속돼서 때로는 그 집단의 선을 위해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누구 편이십니까? 경쟁사회는 자연스럽게 합격한 사람과 떨어진 사람으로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합격을 바라며 기도하지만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죠. 하나님, 저 사람 기도는 들어주는데 왜 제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들 앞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여기 하나님의 대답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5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 말씀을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호수아는 여리고성과 전투를 벌이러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가는 도중에 어떤 한 무장한 사람을 만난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 사람의 정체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질문하는 거죠. 너는 누구 편이냐? 우리 편이냐? 적군 편이냐? 그러자 그는 대답을 합니다. 둘 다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는 내 편도 아니고 적군 편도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편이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는 답변을 듣고 여호수아가 절하고 묻죠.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오셨습니까? 이때 군대 대장이 답변을 합니다. 신을 벗어라. 이곳은 거룩한 곳이다. 즉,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니까 네가 신을, 너의 모든 의지와 또 너의 모든 것들을 다 벗고 오직 하나님께 절하고 예배하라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는 전적으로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한다. 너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백성이 돼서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예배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 누구 편이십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질문하심으로 답변하십니다. 너는 누구 편이니? 당신은 누구 편이십니까? 하나님이 내 편인지 반대편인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다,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편이기를 바랬던 요나에게도 하나님은 질문하셨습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이것은 너는 내 마음을 좀 이해하고 내 말을 따라줄 수 없니? 하는 하나님의 그 속마음이 담긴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한된 시공간에 갇혀서 세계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의 이성을 넘어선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지금까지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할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 안에 진정한 신앙의 회복과 성장이 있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유대인의 구원을 의도적으로 늦추셨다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좀 섭섭한 내용이죠. 그런데 이 놀라운 그 구원의 계획들을 온전히 이해한 로마서 기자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누구 편이십니까? 질문했던 제가 이제 제가 하나님의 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섭섭할 때가 있었고 하나님 누구 편이냐고 질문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어떤 상황이건 간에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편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때로는 저희들이 흔들리고 넘어질지라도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영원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